네, 이번 방송의 주제는 도기상존에 대해서 몇 가지 또는 몇 말씀 함께 나눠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신끼상존, 반대말이 제가 <laughs> 지어낸 말은, 이 말은 신끼상존이에요. 신끼상존, 그 다음에 도기상존. 이제 제가 특별하게 누구를 또 지칭해가지고 얘기를 해서 너무너무 좋게 얘기하면 <laughs> 그분이 항상 어제 질투를 받나 봐. 그래가지고 얘기를 좀 안 하려고 그랬는데 어쨌든 몇 마디를 좀 해드릴게요. 이제 정명사범님이 빡세게 수련 지도를 좀 시켜주시고 계시는데 좀 빡세요. 빡세요. 근데 어떤 분들이 와가지고 정명사범님 수련을 막 2시간씩 해보니까 2시간인데 선생님 그렇게 해야 돼요? <laughs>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근데 사실 저도 그렇게 하라고 하고 싶지만 저는 이제 낭창낭창한 이놈 <laughs> 말대로 낭창낭창해갖고 강하게 좀 못 시키는데 속마음은 저도 그렇게 하고 싶어요. 왜냐하면 그렇게 해야 진짜 뭔가 얻어가지, 그냥 설렁설렁 해가지고 시간만 아깝거든요. 그렇게 하면 안 돼요. 그래서 이왕 하는 거 시키는 대로 그냥 시키는 대로 하면 돼요. 제가 이제 어디 교육 같은 데 가보면 어디 교육도 마찬가지예요. 어디 학교 기술적인 교육, 영업 교육 이런 거 있잖아요. 근데 보면 제일 잘하는 사람은 시키는 대로 하는 사람이에요. 근데 그걸 잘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자기 스타일대로 가는 거지. 이렇게 저렇게 전 이렇게 할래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안 돼요. 무조건 시키는 대로 그냥 하면 무조건 잘 돼요. 영업 같은 경우도 제가 예전에 이렇게 다녀봤거든요. 그래서 저도 성격이 이렇게 막 예를 들어서 어렸을 때 그런 거 못할 거라고 <laughs> 많이 얘기 듣고 살았는데 어느 순간 이렇게 잘 하더라고요. <laughs> 성격이 좀 변했는지. 그런 그렇고, 그래서 이제 시키는 대로 열심히 하면 된다. 최근에 이제 너무 많은 분들을 상담을 해주다 보니까 하는 분도 기운을 많이 쓰거든요. 그런데 기운이 많이 이렇게 떨어져 갖고 약간 떨어지신 거라도 걱정을 많이 했거든요. 걱정을 했는데 엊그저께 마이산을 갔는데 기운이 원래대로 돌아온 거예요. <laughs> 이랬는데 물어보시더라고요. 어떤가 저한테 또 이렇게 검증을 좀 받고 싶으셨나 봐요. 그래가지고 <laughs> 원래대로 돌아오셨네. 그래도 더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그랬거든요. 근데 또 이게 용량을 한번 올려놓으면 거기까지 올라가기 어렵지 떨어져 다시 올라가기 쉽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빨리 좀 쉬다가 빡세게 탁 하니까 탁 다시 올라가시더라고.
우리가 이제 모르겠어요. 영산에 많은 회원들이 있지만 나름 산신 현장 기도도 가고 선원 기도도 가시고 하시는데, 제가 이제 생각하는 도기상존, 도의 기운이 잘 이렇게 몸에서 이렇게 빛나는 분은 한 두 분밖에 없는 것 같아요. 두 분밖에 없는 것 같고, 오늘 아침에 특별하게 <laughs> 어떤 회원을 보고 어라? <laughs> 했는데 그분도 약간의 이제 두 분보다는 많이 그래도 떨어지지만 그래도 도기가 이렇게 탁 올라오신 거예요. 그래서 그랬어요. 근데 그분은 선원 기도만 열심히 대구에서 하시고요. 의외로 세 분 중에 한 분은 집에서 주로 하시고요. 그 다음에 선원 가끔 오셔요. 선원 오시는 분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분은 여러분이 잘 아시는 아까 그분이고요. 세 번째 분은 대구 선원에 가끔 이제 가끔 아니라 자주 오시는 분인데 다른 누님들하고는 별로 안 이렇게 말을 섞거나 그러시진 않아요. 혼자 이렇게 기도를 하러 오시는데 의외로 도기상존이 되시더라고요. 도기상존을 얘기를 드리는 이유는 또 뭐냐면, 우리가 이제 딱 여기 딱 오잖아요. 서울도 마찬가지예요. 탱화를 딱 보잖아요. 그러면 할아버지가 보여요, 할머니가 보여요 시작해가지고 세 분 얘기하는 분도 있고 네 분 얘기하시는 분도 있고 다섯 분, 여덟 분까지 얘기하시는 분이 있어요. 제가 이제 제일 많이 보신 분이 저번 달인가 몇 주 전인가 어떤 스님이 오셨어요. 스님도 이제 스님이 되신 지는 얼마 안 됐고 이제 진짜 본격적인 스님이 되시려고 승가대학을 가시기 전에 한번 이제 끌림이 있으셔서 오셨어요. 그래서 엄청 막 우시더라고요. 그러시고 이제 여러 가지 다 설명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분에 대한 이름을 밝히거나 프라이버시는 아니지만 그래도 그거 다 얘기하는 건 아닌 것 같고요. 그냥 한 부분만 말씀을 드리자면, 제일 많이 보신 분 같아요. 그분이 한 8분을 보시더라고요. 근데 아마 뭔가 제대로 보신 분일 수도 있고요. 또 아닐 수도 있거든요. 근데 아까 그 세 분, 도기상존 중에 세 번째 되신 분이 보이는 게 좀 줄으신 것 같아요. 보이는 게 좀 줄으신 것 같아요. 근데 그게 많이 보였을 때는 약간 좀 어둡거나 뭔가 탁한 이런 게 조금 있으셨거든요. 근데 이제 기도하면서 많이 빠졌어요. 근데 지금 얘기하는 게 나름대로 좀 제대로 보신 것 같아요. 알맹이를.
물론 그 보이는 분들 중에 이 산신 할아버지도 계시지만 백두대간에 이런 분들도 또 계시고, 또 그 영산의 어떤 법화를 주시는 분도 계시고, 이런 신들이 쫙 이렇게 보이는 거거든요. 그런데 어떻게 보면 신기가 조금 이렇게 많이 올라가나 탁하신 분들이 또 의외로 잘 보시는 것 같아. 잘 보시는 것 같아. 오히려 이제 도기가 상존하면 오히려 안 보이는 것 같더라고. 희한하게도. 저는 몇 번 보일 것 같으세요? <laughs> 희한하게도. 죄송하지만 저는 그냥 탱화만 보임, 탱화만 보여. 야, 솔직히 얘기해! <laughs> 그럴 수도 있는데 탱화만 보입니다. 저는 이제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그냥 더하지도 말고 빼지도 말고 있는 그대로 보자주의고 어떤 데이터를 왜곡하지 말자주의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저는 귀신을 본 적도 없고요. 모르겠어요. 안 보려고 노력을 해서 그런지 보면 놀랍잖아요. 혹시 걷는데 그때 이상하게 생긴 피 흘리고 이러면서 얼마나 놀래요. 그런 거 보고 싶지 않아서 그런 적이 있는데, 예전에 한 10년 전인가 한참 흉가 체험이 유행을 할 때였었어요. 그때 흉가 체험 한번 카페에 또 관심이 막 그 유행이 따로 있었거든요. 또 가입을 했지. 그래가지고 어디 그 시흥인가 어디 염전 쪽에 있는데 거기 법사도 한 명 따라가고 이렇게 회원들 이렇게 갔어요. 그랬더니 법사가 쫙 저를 보더니 그때 이제 기수련만 했어요. 무속적으로 아니었어요. 그랬더니 기수련 많이 하셨나 봐요. 그랬더니 네, 좀 했죠. 그랬더니 귀신을 누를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랬더니 무슨 귀신, 아, 저 그런 거 잘 몰라요. 그랬어요. 그리고 이제 갔는데 염전 이게 소금 저장 창고인데 안 쓰나 봐요. 그래서 거기 귀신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 명씩 다 들어갔다 오라는 거예요. 다 한 번씩 들어갔다 오더라고. 근데 아, 전 도저히 못 가겠더라고. 무서워가지고. 그래가지고 안 갔어요. 그랬더니 아이, 제일 귀신을 누를 사람이 안 가면 어떡해? 그러더니 아, 무서운데 저랑 같이 가시면 안 되려. 그래가지고 거기 법사님하고 이제 같이 이렇게 갔어요. 갔는데 물론 아무것도 없더라고요. 그래갖고 막 머리를 이렇게 탁 하더니 아, 보이나 봐요. 그랬더니 안 보이는데. 그랬더니 아, 보일 텐데. 그래서 막 이렇게 막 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안 보여요. 그랬더니 안 보여요. 그러더니 그러면 귀수를 했으니까 손으로 이렇게 싹 귀를 보내보래요. 그랬더니 손으로 이렇게 싹 밀어봤어요. 그랬더니 이런 거 있잖아요. 기가 있을 때 뭐 이런 거 있는 것처럼 뭔가 불룩불룩하게 뭐 있는 것 같아. 이렇게 오오오오오 그래가지고 그래갖고 그 하늘하늘 뭐 이렇게 그 기운체 같은 게 이렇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도 있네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그러는 거예요. 맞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런 거구나. 그때 이제 처음 그런 거를 알았죠.
근데 이제 모르겠어요. 가끔 그런 생각을 했어요. 가끔 혼자, 아, 나는 귀신 같은 거 안 봤으면 좋겠다. 귀신 같은 거 안 보였으면 좋겠다. 항상 그러거든요. 뭐 기도터를 가도 그래요. 그래서 아, 나는 그런 거 안 봤으면 좋겠다. 계속 그래서 그런지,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안 보이더라고. 봐서 뭐예요. 갔다 와서 하여튼 안 좋아서 별로. <laughs> 그 갔다 와서 별로 안 좋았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잘 안 보여요. 안 보인다기보다는 못 봐요. 못 보거든요. 근데 요즘은 이제 또 업종이 업종이다 보니까 조금씩 봐줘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아, 나도 좀만 봤으면 좋겠다. <laughs> 그러니까 그런 생각도 같으니까 가끔 이제 왜냐면 사람들이 오면 상담을 할 때 알려줘야 되잖아요. 그래도 주력이 누군지는 <laughs> 알려줘야 되잖아. 어떤 분이 있는지. 그러면 이렇게 반영상이라고 그러나? 이제 화경이라고 그러잖아요. 어떤 떠오르는 이미지 같은 거 이런 걸로 이렇게 보이더라고요. 네, 가급적 최대한 원본의 데이터를 손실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좀 보려고 하는데 그렇게 하면 되더라고요. 근데 사실 저는 별로 그런 거 신뢰는 안 해요. 이제 자주 말씀드리지만 사람들은 꿈을 맞는다, 의미가 있다라는 전제 조건을 깔고 선생님 제 얘기 좀 들어보세요. 제가 꿈을이라고 얘기하거든요. 제 얘기 좀 들어도 꿈을 얘기하거든요. 근데 저는 기본적으로 꿈은 맞지 않는다라는 전제 조건을 깔고 시작하기 때문에 저하고 꿈 얘기하면 사실 의미가 없어요. 근데 얘기를 하시니까 이제 들어는 주는데 사실 의미가 없어요. 얘기 하나만 더 하고 아까 하던 얘기 또 넘어갈게요. 토요일 날 저 회원님이 <laughs> 갑자기 오시더니 선생님 어제 좀 얘기 꿈 얘기를 하시는 그래가지고 자기 이제 가야 되겠다는 거, 집에 기도도 안 되고 집중도 안 되고 그래가지고 왜 그러냐고 <laughs> 왜 그러냐고 얘기했더니 꿈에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좀 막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근데 제가 이래서 아, 그 막 얘기하면서 꿈도 사기일 수 있다. <laughs> 그래서 꿈도 사기일 수 있다. 딱 설명하고 나중에 밤에 기도를 했는데 밤에 이제 기도가 잘 됐어요. 또 오늘 또 기도 오셔가지고 뭔가 또 이제 중요한 포인트를 발견하셨거든요. 근데 한 가지 말씀드리면 이제 우리가 우리 현재 문제를 자꾸 전생 멀리 보는데 사실은 나하고 가장 가까이부터 내 문제가 발생을 하거든요. 가까이에 있는 하나의 문제를 오늘 발견을 하셨어요. 부분이.
누구라고는 안 얘기 <laughs> 안 알려드릴 겁니다. 네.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그 꿈은 저는 사기일 수 있다라는 전제 조건을 깔고 일단은 저는 얘기를 해요. 그래서 하고 꿈이 맞다는 전제 조건을 깔고 얘기를 하시면 안 돼요. 우리는 눈에 <laughs> 보이는 것만 믿으면 돼요. 그지? 안 되는 것 같고 뭐 실체가 없는 것 같고 너무 얘기하시면 안 돼요. 한 가지 더 얘기를 더 하자면 도기 상존에 관련된 얘기예요. 그 영산에 기도를 하시면서 꿈을 많이 안 꾸게 됐다, 잠을 깊이 자게 됐다라는 얘기를 많이들 하시잖아요. 하셔요. 아주 오전에 그분도 가위 같은 거를 좀 안 눌게 됐다라고 하시거든요. 근데 예전에는 뭔가 어두운 기운이 있을 때 뭔가 그 완전한 무속적인 아주 약간 그런 기운이 있을 때 꿈도 잘 꾸고 직성 잘 맞고 아까 뭐 태극을 봤더니 다 보여 <laughs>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이런 것도 있어요. 근데 그런 것들이 닦여 나가지고 없어지면서 진짜 밝음이 빛이 나오게 되고 그러면서 그게 독이 상존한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내 그 중심을 딱 잘 잡고 가야 되거든요. 내 중심을 잘 잡아야 돼요. 우리가 뭐 어렵게 뭐 중도니 무슨 뭐 중용이니 이런 얘기 해봤자 우리가 실생활에 도움되는 건 택도 없고, 그냥 중심만, 내 마음의 중심만 잘 잡아가면 되거든요. 근데 사람들이 그 중심을 못 잡아요. 집에서 빡세게 기도하는 분이 산신 현장 기도 다니는 분들보다 더 수행에 대한 어떤 단계가 올라가지 못하는 결정적인 이유는 결국은 중심을 잡느냐 못 잡느냐의 차이가 있고, 이 단계, 마장의 단계에서 아유 선생님 저 뭐 꿈도 이상하고 뭐 집중도 안 되고 나 이제 집에 갈래요 이런 단계에서 가느냐, 아유 기도도 안 되고 좀 쉬었다 해야 되는 아유 뭐 그 뭐 이러느냐, 아니면 이런 분들처럼 2시간 3시간씩 해버리는 거냐, 누가 이기나 보자 그래가지고 막 넘어가 버리느냐의 중요한 차이가 어떤 도와 신을 이런 문제를 다 치고 올라가느냐 주저앉느냐의 중요한 차이라고 봐요. 영산의 기도는 좀 깡다구나 근기나 오기가 기본적으로 바탕이 되고 뇌수행이 돼야 돼요.
어떤 분이 그런 얘기 하셨다고 저번에 한번 들었는데, 천신 기도라서 나는 땅 기도 이런 게 잘 안 맞는다고, 낮아서 안 맞는다고 그랬대. 근데 천신 기도를 하면, 자기 천신을 모시면 우리가 보기에 야, 저 사람 진짜 맑다. 정말 빛이 나네 이러면서 저 사람은 뭔가 천신인 것 같아. 이렇게 겉으로 드러나져야 되는데 실제로 우리가 보기에 그렇지는 않아. 겉으로 봤을 때 기운이나 빛이도 뭔가 생각하는 거가 그렇지는 않아. 그렇지 않다는 거는 그 사람이 사실상 믿는 거랑 실제 기운이랑 자기랑은 많이 다르다는 거거든요. 천신을 믿으면 그냥 아, 그렇게 겉으로 드러나야 돼. 아, 저 사람 천신 같아. 아, 저 사람 관세음보살 믿는 것도 드러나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다는 거는 역시나 아니에요. 도기상존이 아니에요. 그냥 아직 탁기상존, 신기상존, 업기상존일 뿐이에요. 아직 갈 길이 많이 멀어요. 그래서 정말 천신이 제대로 내렸고 좋은 기운이 있다면 그 사람이 다른 회원들 손을 잡아줄 때 아, 기분이 좋아요. 아, 그 사람 봤더니 기분이 좋아요. 아, 그 사람 얼굴 봤더니 왠지 저 사람은 천신줄인 것 같아요. 라는 게 우리가 느껴져야 진짜 천신인 거고, 그럴 때 진짜로 아, 저 사람은 도기가 상존하구나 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의외로 이런 분들이 많아요? 아니에요. 중심이 잘 잡혔어요? 아니에요. 사고나 판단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사리 판단을 내가 할 수 있는 힘을 길러야 되는 거거든요. 내가 상황을, 내 현재 문제를 내가 기도를 해서 기도가 잘 되면 아, 내 판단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검증만 하면 되는 거거든요. 근데 좌로 갈까요? 우로 갈까요? 이렇게 중심이 안 잡혀 있는 사람은 많이 어려워요. 그러면 수행을 해나갈 수가 없고 수행을 했다고 볼 수가 없고 영선의 기도 수행을 잘 해나간 건 아니에요. 기본적으로 기도를 많이 하면 그런 게 어떤 신의 지혜도 자연스럽게 녹아들지만 자기 중심도 잡혀있기 때문에 이런 물어보고 자식을 하지도 않고 그런 꿈의 유혹이나 어떤 점 그런 것도 하지 않아요. 제가 이제 불교적인 걸 자꾸 이제 비판하는 이유가 뭐냐면, 불교에서는 기본적으로 뭐냐면 일체유심조예요. 일체유심조. 모든 것은 마음먹기에 달려있고, 성철 스님이 얘기한 자기를 바로 봅시다. 자기는 구원되어 있습니다. 설사 땅이 무너지고 하늘이 무너져도 자기는 절대 없어지지 않습니다. 자기를 바로 봅시다. 그러면서 자기는 원래 구원되어 있습니다. 설사 하늘이 무너지고 땅 이러면서 게송을 하시거든요. 그게 자기예요. 자기 본래 면목. 이걸 세워야지 진짜 불교고 사람들한테 어떤 안 되는 거를 이렇게 부처님의 법으로 극복해 나갈 수 있도록 하는 힘, 지혜, 이게 바로 반야의 지혜고 아뇩다라 삼먁삼보리고 이게 가능한 게 화엄의 세계잖아요.
어렵게 생각하면 뭐예요? 어려우면 뭐예요? 그냥 진리만 이렇게 딱 찍어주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런 사람이 되면 돼요. 화엄경 백날 읽으면 뭐예요? 그거 하나도 안 되는데. 백날 읽어서 그랬더니 아유 오늘 강의 열심히 듣고 가서 아이고 궁금한데 김보라한테 전화하고 진짜 부적이나 쓸까? 이래가지고 뭐 치성을 한번 해야 될까? 이래가지고 이러면 뭐예요? 수행자예요? 불자예요? 매일 귀신 장사나 뭐 사주 장사나 뭐 이런 장사나 하면서 이렇게 되면 이게 불법이냐 이거예요? 아니잖아요. 그건 아니에요. 아무리 요즘 나와가지고 뭐 책을 죽어라고 똑똑한 체하고 경을 막 어렵게 해석해도 결국은 그 사람이 그게 안 되면 뭐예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 법륜스님이라는 분이 금강경 그 주해본 자기 책에 그 사람 딱 그렇게 써놨어요. 책을 아무리 읽어도 그 사람이 이걸 읽고 아 해서 아 해서 그 다음에 변하지 않으면 그 책 읽는 거 아무런 소용이 없다고 그렇게 쓰셨더라고. 맞는 얘기예요. 법륜스님 보고 그 책에 써있더라고. 아무리 수행을 하고 불법을 뭐 하고 해도 안 되면 뭐해. 불자예요. 불자면 뭐예요? 아직 귀신의 이런 거에 내 자신도 제 중심도 안 세어 있고 어떤 불교의 그런 사고체계가 이입되지도 않은 지극히 무속적인 성향을 지극히 갖고 있는 불교에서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걸 그렇게 몸에다가 다 가득 실어가지고 이렇게 하는 분이 전 불자예요, 부처님 제자예요 라고 백날 얘기해봐요. 미친놈이지. 미친놈이 미친놈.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요? 겉으로 드러나야 진짠데. 그렇잖아요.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우리가 도기상존을 한다는 거는 그런 것들로부터 우리가 스스로 멀어져야 되고 진정한 내 자신 서야 되고 내 내면에 빛이 빛나야 되고 이런 단전에서 힘이 키워져야 되고 내 기운이 나와야 되는 거죠. 물론 거기서 신의 도움이나 기운도 필요는 하지만 내 기운, 내 중심에 서야 되는 거죠. 그럼 업이나 탁이나 이런 게 없어야 되죠. 그게 진정하게 빛날 때 우리가 그 사람을 부처라고 얘기하는 거고 신불이라고 얘기하는 거, 선불이라고도 얘기하는 거고 도인이라고도 얘기한 거고 깨달은 사람이라고 얘기하는 거고 도를 통했다라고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반야의 지혜가 생겼다고 그러고 아뇩다락 삼먁삼보리가 생겼다고 그러고 그런 사람한테 가세가세 어러가세 피아르세기 어서가세 가테가테 파라가테 파라상가테 보디소하라고 얘기하는 거잖아요. 뭐 그렇게 어려워요. 중심 잡고 살면 된다니까. 중심을 잡으면 무슨 색즉시공 공즉시색 그럴 필요 없어요. 그냥 중심만 잘 잡고 살면 돼요.
근데 그거조차도 안 되는 사람이 반야심경 백날하면 뭐예요? 예전에 소백산에 같은 어떤 야리꾸리한 보살 할머니가 와가지고 반야심경을 외우는데 그래가지고 반야심경 뭐가 좋냐? 물어봤지. 몰라. 그냥 신기가 가득해가지고 귀신 나불하는 사람들이 나불나불하는 설법을 갖고 무당이나 그런 마태이가 무당이 하는 얘기랑 전혀 다를 게 없는 그런 말을 어떤 스님들이 승복 입고 머리 깎고 막 하고 있어요. 웃기는 소리예요. 그리고 막 귀신 장사하고 막 그래요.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신기가 상존하는 거잖아요. 어둡고요. 탁해요. 중심이 없어요. 진정한 빛을 가질 수 없어요. 거기서 아무리 해도 그래서 부처나 불법은 절대 나올 수가 없는 거죠. 그냥 간단해요. 밝음으로 오면 되고요. 밝음 속에 지혜가 있는 거고요. 그 지혜에 또 맑음이 있는 거고요. 그걸 하기 위해서 내가 중심을 잡아야 되는 거고요. 의지, 강력함. 무쇠의 불처럼, 무소의 불처럼 이게 금강이잖아, 바즈라이잖아, 다이아몬드잖아요. 단단해져야 되는 거거든요. 흔들림이 없이. 거기에 수행, 깨달음, 진리가 모든 게 다 들어있어요. 영산에 많은 공부하고자 하는 공부자들도 의외로 많으시거든요. 공부자들이 많으신데 이 간단한 것만 딱 잡으면 되는데 이만큼 해서 화엄경 이만큼, 뭐 법화경 이만큼, 뭐 금강경 이만큼 다 필요 없고요. 그냥 내 현재 현실의 삶이 잘 사라지면 거기서 끝나는 거예요. 거기서 부처가 나오는 거고, 멀리 먼 거를 볼 필요는 전혀 없어요. 간단하죠? 중심만 잡으면 되니까. 단계가 넘어갈 때 약 다물고 두세 번 열심히 해버리면 되니까 쉽죠? 꼭지 따기 참 쉬워요. 단계 오르기 참 쉬워요. 마치 알통을 기르는 거하고 똑같아요. 요 가령 더 무거운 거 더두면 돼요. 방법이 어딨어요. 기본적인 거를, 가장 기본적인 거를 하지 않고 어디 뭔가 더 좋은 거 없나 이런 식으로. 제가요 꿈을 꿨는데요. 제발 꿈, 영산에 와가지고 저도 꿈 얘기 좀 안 했으면 좋겠어요. 정말. 제가요 꿈을 꿨는데요. 그 동영상 보셨죠? 꿈을 자주 꾸는 사람은 더럽게 못 살아요. 왜냐? 귀신하고 교접이 많기 때문에. 물론 의미 있는 꿈도 있고, 그건 뭐 맞아요. 의미 있는 꿈도 있어요. 또 영몽도 있어요. 신들이 알려주는 것도 있어요. 근데 그렇게 자주, 그렇게 많이는 아니에요.
중요한 거는 그렇게 자주나 그렇게 많이는 아니에요. 그리고 꿈 자체도 때로는 사기일 경우가 많고 또는 테스트일 경우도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그런 거에 자빠져서는 안 돼요. 정도를 간다는 거는 의외로 쉬워요. 어떤 게 정도고 어떤 게 사도이겠어요? 어떤 게 정도고 어떤 게 사도일 것 같아요. 그리고 많이 똑똑할 필요 없고요. 많이 그렇게 지식을 해갖고 경전을 많이 이렇게 썰을 풀 필요도 없어요. 우리가 뭔가를 중심을 잘 잡으면 독이 상존할 수 있고요. 너무 막 기도에, 막 특별 기도에 너무 막 거기에 너무 그렇게 하실 필요 없어요. 물론 제가 뭐 기도로 끌어올려주고 도움 드리고 이런 것도 뭐 중요하지만 정작 집에서 하시는 분, 개인 수련 하시는 분들보다 더 못하다면 문제가 있는 거예요. 물론 그냥 집에서 혼자 죽으라고 하는 사람, <laughs> 그런 사람보다는 현장기도 오시고 선황기도 오신 분이 훨씬 낫죠. 그분보다는 그런 분들보다는 앞뒤 안 되는 분들보다는 집에서 혼자 죽으라 하는 분들보다는 훨씬 낫죠. 훨씬 나아요. 훨씬 낫죠. 훨씬 낫습니다. 그러나 진짜 이렇게 제대로 되신 분들에 또 비하면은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된다는 거죠. 생각해 봐야 되는, 이게 다 쓸모없다는 거 아니에요. 이런 분들보다는 훨 나아요. 훨 낫습니다. 그래도 의미 있어요. 그렇지만 그 단계에서 올라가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떤 중심이나 이런 걸 잘 잡아야 된다는 거, 진짜 중요한 게 뭔지를 알아야 된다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 안에 우리가 뭐 부처가 되겠다, 깨달음을 얻겠다, 뭐 이렇게 뭐 잘 살겠다, 가피 보겠다, 성불 보겠다, 의리 보겠다, 이게 다 들어있다는 거, 그걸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시간이 27분 지났기 때문에 마무리하기 전에 하나 말씀드리면, 그 천관성모 진언을 할 때 옴나무 북두구진 천관성모 회매음 이렇게 천관성모만 해도 되는데, 천관동자, 천관동자, 천관동녀를 진언에 같이 넣어서 하면 훨씬 더 가피력이나 치유나 뭔가 이런 게 훨씬 더 좋다라는 거 한번 많이 체험해 해보세요. 넣고 하면 훨씬 더 좋습니다. 네. 진원은 할 때 이제 원래 넣었다가 간편하게 좀 뺐는데 넣고 하면 더 좋아요. 여기 탱화에 멋지게 나와 있잖아요. 여기 탱화에 멋지게 나와 있잖아요. 멋지게 나와 있어요. 탱화는 이제 그 그린 거고, 이제 이런 상은 이제 불교상의 그 이제 업체에서 계속 틀에 찍어 놓은 거기 때문에 뭐 이제 기성품이고요. 기성품이기 때문에 정확하게 똑같은 모습을 해줄 수는 없어요. 물론 이거 탱화도 마찬가지로 100% 이거를 할 수는 없어요. 하여튼 그렇기 때문에 뭐 말을 뭐 주저리 주저리 이렇게 좀 썰을 풀어봤는데, 결국은 자기 중심 잘 잡고 가면 거기에 답이 있지. 자꾸 이런 뭐 술 이런 데 너무 너무 뭐 가실 필요는 없다. 그리고 진짜로 이런 신이나 이런 거를 잘 누르고 정리하고 진짜 도기상존으로 가야 된다 라는 말씀으로 뭐 썰을 좀 주저주저리를 좀 풀어봤습니다. 네, 방송 오늘 두 개를 찍었는데요. 네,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네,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고 자기 유튜브에다가 이거 카피도 많이 많이 해가시면 도움이 많이 됩니다. 네, 방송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